최근 국내 1세대 풍력 시스템 기업인 유니슨이 10메가와트급 풍력터빈 개발을 발표하며 풍력터빈의 주권 확보에 나섰습니다. 이에 유니슨 사천공장을 찾아 국내 풍력발전 산업의 현 주소를 살펴봤습니다. 유니슨 사천공장은 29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대지에 연간 풍력터빈 500메가와트와 풍력타워 400세트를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넓은 대지에 수많은 풍력타워가 나열된 모습을 만날 수 있는데 그 자체로 장관입니다. 풍력타워 생산 공장은 다른 제조업 생산 공장과 규모부터 다른데요. 무겁고 커다란 철판을 다루는 만큼 생산 라인의 간격은 널찍했으며 통로도 크게 뚫려 있습니다. 공장 입구부터 시작해서 철판이 투입되고 컴퓨터가 먼저 수치 제어를 통해 플라즈마로 절단하는데 철판이 두꺼운 만큼 기계가 자르는 속도도 느렸습니다. 다음으로 철판의 테두리를 일정한 각도로 깎아 용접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한 뒤 롤러를 통해 동그랗게 만드는 bending 과정을 거칩니다. 둥글게 구부러진 철판을 용접하고 나면 비로소 캔이 되는데 2개에서 3개의 캔을 붙이면 sub section이 되고 여러 개의 sub section을 용접하면 비로소 하나의 섹션이 완성됩니다. 다음으로 타워의 출입구를 만드는 도어 프레임 작업과 타워 내부의 사다리와 발판 등을 설치하는 내부 용접이 진행됩니다. 도장은 외부로 바로 이어지는 4개의 공간에서 진행되는데 두꺼운 문을 열고 들어가니 페인트 냄새로 가득합니다. 이렇게 하나의 섹션이 완성된 모습을 보면 생각보다 조립 과정이 단순해 보이지만 유니슨은 이 단순한 작업이 오히려 높은 기술력을 요구한다고 말합니다. WTG 공장은 타워 공장보다는 작은 규모로 통로 옆에는 조립 중인 러셀이 나열돼 있습니다. 러셀에는 어느 풍력회사가 발주했고 어디 풍력단지에 들어간지 쓰여 있습니다. 공장 우측에는 로터를 조립하는 작업이 한창인데요. 크레인으로 피치 베어링을 로터 허브에 고정하는 과정에 여러 작업자가 투입돼 세심하게 조립하고 있습니다. 박인하 WTG 생산팀 부장은 보통 메이저 회사들은 터빈만 생산하고 다른 기자재는 지역의 회사와 협업한다며 반면 유니슨은 풍력타워와 터빈, 제너레이터까지 생산 및 구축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그런 것만 만들어서 공급하고, 보통 타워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지역에 있는 O&M을 하든 그쪽에 이제 로컬로 생산해 가지고 하는데, 저희는 이제 전체적으로 다 하는 거죠.
유니슨처럼 한 회사에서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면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발전기부터 타워까지 생산하다 보니 유지관리가 수월하고 고객의 요청에 따른 대응도 가능하며 무엇보다 가격 대응 측면에서도 유리합니다.
유니슨은 국내 풍력산업을 지키기 위해 가장 필요한 부분으로 인허가 과정의 단축을 꼽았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와 지자체, 발전사 등이 현실적인 신재생에너지 활성화 대책을 마련해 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방정부랑 인허가 해주는 그 모든 지자체에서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해서 기간을 줄여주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뭐 이게 사업이 조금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앞으로 유니슨이 펼칠 풍력산업의 미래를 기대해 봅니다.